네, 안녕하세요. 미니좋아입니다. 오늘은 젤리 빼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거는 다른 동생이, 아, 제 동생이 만든 거고요. 음, 이쪽 한쪽이 비었어요. 옆에가 흘러가지고 제 동생이 만든 거니까 이거 한번 빼주려고 감자를 찍는 거, 찍는 거예요. 마침 안 했기도 했고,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젤리 틀에 있는 거, 가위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. 먼저 이쪽을 이렇게 막 잘라줍니다. 이렇게 한 다음 얘를, 이거는 레진으로 한 거는요, 그 깍을 버려야 돼요. 젤리 만든 거를 버려야 돼요. 깍, 깍을. 그래서 조금 아깝기도 하고 버려야 하니, 버려야 되니까 조금 아깝기는 해요. 아, 그리고 이거 빼실 때 날카로워요. 많이 날카롭거든요. 조심하시고요. 옆에서 소리가 조금 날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약간 종이 넘기는 소리 같은 거 날 수도 있어요. 어, 마지막에 이게 힘드네요. 어, 됐다. 더 빠졌나? 네, 이렇게 어, 이쪽이 잘 안 빠졌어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음, 잘 안 보이시죠? 동생이 빼달라 그래가지고 빼주는 거예요. 감자 원래 이거 안에 밀레우로 토핑이에요. 자몽, 거 이게 자몽 젤리인가 봐요. 근데 이쪽 한쪽에 쏠려가지고 한쪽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네, 그러면은 꽤 간단해요. 네, 이렇게 다 잘라주고 꽤 날카로워서 네, 이렇게 됐어요. 네, 그럼 이것으로 젤리 빼는 거 마치겠습니다. 뿅!